안녕하세요. 적폐청산입니다. 올해가 가기 전에 반드시 정리해야 할 세 여자, 불알점 대박 녹취 및 사기극, 이걸 벌인 김부선과 공지영, 그리고 형수 쌍욕 조작이라고 법정에서 증언했죠. 법정에서 증언을 했지만은 그 수년간 그 형수 쌍욕 때문에 그 명예훼손된 건 말할 수가 없어요. 여기에 대한 형수 쌍욕 녹취를 그 형수가 했기 때문에 뭐 사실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뭐 책임지는 방법은 딴 거 없습니다. 뭐 법적으로 뭐 책임지게 하겠어요? 형수인데? 그러니까 제발 이 정치판에서 보이지 말길 바랍니다. 제발. 그래서 올해 가기 전에 반드시 정리를 해야 된다. 이 세 여자는 그냥 가만히 뒀다가는 또 나올 것이다. 이거 지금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조작된 여론 바로잡기 대국민 프로젝트에 이 세 여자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이 공지영이는 갑자기 김부선과 합류를 해서 이재명 죽이기에 앞장을 섰었죠. 그래서 정말 이 정치판에서 이런 여자들은 정말 다시는 나오면 안 됩니다. 근데 이걸 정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대국민 프로젝트에 다 들어가 있는 여자들이잖아요. 이거를 지금 재판기간에 정리를 안 하면은 이게 힘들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재판기간에 재판과 같이 함께 해가지고 정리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이거 다시 또 나옵니다. 나중에 나오고 완전히 다시 못 나오도록 국민들에게 알려야 되는 거예요. 얼굴 못 들고 다니도록 해놔야 돼. 그래야지 다시는 이런 짓을 안 하지. 정말 인간 이하의 짓들을 하고 다니는 사람들이에요. 공지영이 같은 경우는 정말 그냥 아니 본인 소설이나 쓰면서 다니지 말이야. 왜 정치판에 와가지고 소설을 쓰고 자빠졌어. 근데 저런 인간이 다 있어. 아주 소설이 안 되니까 뭘 소설을 만들고 앉았네. 그렇게 이름 있는 사람이 말이야. 어떻게 저렇게까지 사람이 이상하게 될 수 있는지 정말 이해가 안 가는 여자입니다. 이 공지영은. 본인들이 그렇게 사람을 남자 하나를 정말 인생을 이상하게 만들고서 사과 한마디 없는 이런 인간들 정말 다시는 보이지 말아야 될 인간들이에요. 예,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제가 이 홍보물을 배포를 좀 해봤는데 그 배포에 대한 내용을 제 경험을 좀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것으로 인해 가지고 제 자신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찾았다, 이런 얘기를 뒷부분에 가서 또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대국민 프로젝트를 하시면서 좋은 인생의 그런 또 좋은 경험, 약간의 변화를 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 수 있다. 이 대국민 프로젝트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은 사람들이 참여를 하는 것이 여러분 인생에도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해드리고 있어요. 뒷부분에선. 그래서 뒷부분에 좀 보시고 끝까지 시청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제가 좀 큰 회사에 15년간 홍보실에서 근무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퇴사한 이후에도 그 홍보 관련된 일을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보다는 제가 이 홍보 쪽에 이런 내용들은 더 잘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하셔도 될 거예요. 제가 뭐 완벽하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그쪽 업계에 계속 종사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보다는 좀 그래도 생각하는 게 좀 다를 것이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고, 그러니까 지금 진행하고 이런 것들을 좀 저를 좀 더 믿고 이렇게 따라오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뭐 인쇄소 연결해주고 이런 거는 제가 뭐 금전적인 이익을 얻거나 이런 게 전혀 없어요. 그냥 가장 저렴하다 싶은 데를 제가 연결해 드리는 거니까 다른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혹시나 또 오해하시는 분이 계실까봐 말씀 한번 더 드리는 거예요. 뭐 제가 생각하더라도 그거는 충분히 오해를 받을 만한 그런 일인데 이렇게 잘 모르시는 분들은 충분히 오해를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은 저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종종 이렇게 얘기를 자꾸 하는 거예요. 그게 뭐 돈이랑 자꾸 연관이 되니까 그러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를 좀 해주시고 여러분들이 좀 더 적극적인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에 제가 했던 일 말씀드린 거예요. 지난주 일요일 아침 일찍 전단 가지고 동네를 좀 돌았습니다. 토요일에는 산에 가서 등산로에다가 전단을 좀 두고 나왔다 그랬죠. 스카치 테이프가 없어서 좀 아쉬웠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요일 아침에는 아침 일찍 동네를 한 바퀴 돌기 위해서 좀 갖고 나갔습니다. 근데 일단 첫날이니까 100장 정도 들고 나간 것 같아요. 가방에 넣어서 이렇게 메고 나갔는데 어디다가 해야 될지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쭉 동네를 돌았죠. 그래서 버스 정류장에 이렇게 한번 붙여보기도 하고, 그리고 차들 그 앞 유리창에다가 이렇게 하나씩 또 끼워 놨습니다. 길가에 서 있는 차들이었는데, 그러면서 쭉 이제 동네를 한 바퀴 돌고, 그리고 이제 아파트 쪽으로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외부에 세워져 있는 차들, 경비 아저씨가 없는 곳, 그곳을 우선적으로 이렇게 돌려서 끼웠습니다. 차들 앞 유리창에다가 쭉 도는데, 돌다가 아까 차에다가 끼워놓은 그 자리 쪽으로 이렇게 다시 이렇게 돌아가는데, 경비 아저씨가 그 전단을 이렇게 빼고 있는 거예요, 한 장씩. 그래서 한 세네 장 빼신 것 같아요. 종이를 빼면서, 전단을 빼면서 이렇게 읽어보면서 이렇게 한 장씩 천천히 빼고 있더라고요. 그냥 갈래다가, 아, 그래, 그럼 또 전단 애써 끼워놓은 거 다 빼갈까봐 내가 다시 가가지고 얘기를 했죠.
아, 아저씨, 죄송한데 이거 그냥 좀 두시면 안 될까요? 이거 중요한 건데, 이거 좀 알려야 되는 건데, 이거 좀 그냥 좀 두시면은 고맙겠다고. 그래서 내가 얘기를 하니까 빼던 거 멈추고서 본인도 그렇게 생각한다고 그러면서 뭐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그래서 일단 거기서 힘을 또 얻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다 되는구나. 예, 그래서 뭐 단지 안에 슈퍼 있는 데다 벤치에다가도 좀 붙여놓고, 그리고서 지하 주차장에 좀 붙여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상가 그 관리를 하시는 분이 있어요. 잘 아는 분인데 가서 들렸죠. 들려서 제가 몇 번이고 그분한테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이 이재명 도지사 부분에 대해서는. 근데 원래는 되게 싫어했던 사람이에요. 이재명 도지사에 대해서 욕도 많이 하고 막 그랬대요. 근데 내가 하도 그러고 다니니까 이제 내 말을 이제 듣게 된 거예요. 내 얘기를 믿는다고 그러면서 전단 몇 장 달라고. 그래서 이제 몇 장 주고, 제가 그래서 지하 주차장에 이거 좀 붙이려고 그러는데 좀 괜찮겠냐고 얘기하고, 그리고 지하 주차장 그 상가 주차장 쪽에 차에다가 부착을 좀 시켜놨죠. 그렇게 해서 아침에 한 바퀴 돌고 그리고 돌아왔어요. 뭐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홍보 활동하면서 느꼈던 것을 좀 정리를 해봤어요. 근데 일단 제일 큰 거는, 저도 이제 처음에 새벽에 아침 일찍 나가서 이렇게 한 거잖아요. 하고 뭐 산에도 갔다 오고 그랬지만은 저한테도 큰 변화를 줄 수가 있겠다, 이런 생각을 일단 했어요. 여기 지금 썼지만은 공익을 위한 뜻깊은 일이므로 마음속 뿌듯함이 생기고 동네 주변 홍보 시에는 새벽 또는 야간 운동 효과까지 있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까지 되찾을 수 있다. 지금 이런 얘기를 썼잖아요. 그러니까 대국민 프로젝트는 본인을 위한 것이다. 제가 물론 돈이 들어가고 이렇게 하지만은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홍보를 하다 보면은 우리가 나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지만은 무슨 일이든 간에 내가 남들을 위해서 뭐 봉사를 한다거나 무슨 좋은 일을 했을 때는 그것이 내 마음속에 굉장히 큰 기쁨으로 다가오면서 나한테 큰 도움이 된다는 얘기죠. 겉으로는 잘 모르겠지만은 그런 거를 결국 그런 일들은 본인한테 큰 도움이 된다는 얘기예요. 어느 정도 좀 뭐 인생을 살아보신 분들은 뭐 이런 무슨 얘기인지는 잘 아시겠지만은, 저한테는 왜 제가 그렇게 큰 도움이 또 되냐고 말을 하냐면은, 저는 지금 이 유튜버 활동을 시작을 하면서 작년 2018년 10월 28일 날 처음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너무 많이 시간이 걸리고 그러니까 이게 영상 만드는 게, 그래서 운동도 못하고 거의 뭐 일 아니면 영상에만 집중을 하다 보니까 하는 일 자체가 또 컴퓨터를 가지고 하다 보니까 뭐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던 거예요. 그래서 뭐 6개월, 7개월을 지금까지 이루고 있으니, 최근에는 뭐 가끔 돌아다니긴 하지만은 계속 이 일도 하다 보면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일 자체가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다 보니까. 예, 그래서 저도 이 홍보 활동하느라고 돌아다니다 보니까 운동도 되고 괜찮겠다, 이런 굉장히 좋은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아주 긍정적인 생각이잖아요. 공익을 위해 지금 우리는 봉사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봉사를 하면서 이게 나한테도 너무 좋은 일이다. 이게 안 움직이다가 그냥 우리가 운동을 하려고 그러면은, 사실 운동을 그냥 한다 그러면은 매일 나가가지고 어디서 운동한다 그러면은 그게 운동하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그냥 하기는 뭔가 재미가 있어야지 그 운동도 하게 되는 건데, 그렇게 하기가 참 쉽지가 않은 거예요. 운동이라는 것은 굉장히 혼자 해야 되는 그런 외로운 거잖아요, 운동은. 근데 우리가 이 공익이라는 이 좋은 뜻을 가지고 우리가 또 하고 싶은 일이니까 이거는, 그것은 운동을 별도로 안 하더라도 이렇게 운동 효과까지 생긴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큰 의미를 찾았던 거예요. 이것은 뭐 고생을 하는 게 아니라 본인을 위한 것이다. 제 그 유튜브 구독자분들은 대부분 중년 이상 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또 굉장히 이게 또 뭐 저도 그 나이대지만은 그런 분들이 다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질 거라 생각이 돼요. 제가 경험했던 걸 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좋은 긍정적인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 대국민 프로젝트를 홍보 활동을 하시면은 아주 이것은 뭐 나라를 위해서도 좋고 본인을 위해서도 좋은 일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제가 아파트 주차장 그 차량에 부착을 해봤잖아요. 일단은 새벽이나 늦은 밤에 해야 되는데, 저도 이제 이거 하면서 처음 알았는데 그 경비하시는 분들이 야간 순찰을 하시는데 2시간 간격으로 하거든요. 이게 이제 뭐 지역마다 다르고 아파트마다 다르겠지만은 몇 시간에 한 번씩 그 순찰을 이제 기본적으로 돌게 돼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경비 좀 잘 아시는 분한테 물어봤더니 뭐 2시간 정도 이렇게 돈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확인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아파트 이제 홍보하시는 분들은 경비 분들하고 좀 친해져야지 이런 홍보 활동도 좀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경비분들하고 얘기를 한 번이라도 해보려면은 이 부채가 필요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부채를 저는 또 별도로 주문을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부채를 경비하시는 분에게 주고, 그리고 전단도 좀 주면서 한번 읽어보시라고 주고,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하면서 차량에다 좀 홍보 좀 할 수 없는지 이렇게 물어보면 그래도 인정해 주는 분이면은, 아까 경비하고 제가 얘기했을 때 그분이 그것을 인정을 해 주셔가지고 뭐 세네 장 걷다가 말았잖아요. 이렇듯이 경비하시는 분들도 이런 잘못된 것을 바로잡기 위해서 알리는 것을 적극적으로 응원해 주실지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경비하시는 분들하고 일단 좀 친하게 가시면은 이렇게 인사도 하면서 부채도 주고 부채 몇 개 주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아파트 주차장 그 홍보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경비가 그것을 인정을 안 해주고 안 된다, 무조건 안 된다, 하지 말라 이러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이 늦은 밤에 그 차량이 대부분 이제 화단이 있으면은 전면 주차를 해야 되잖아요. 전면 주차되어 있는 차량 앞쪽에다가 이렇게 해놓으면은 벽 쪽으로 이렇게 주차되어 있는 차량이나 전면 주차해서 경비분들이 전부 그 앞쪽으로 그 좁은 데로 돌지 못하니까 그 넓은 데로 슬슬 걸으면서 뭐 이렇게 확인하고 이렇게 하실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정 이렇게 안 해주신다, 절대 하지 마라 이렇게 하신다면은 전면 주차되어 있는 차량, 벽 쪽으로 주차되어 있는 차량, 이런 차들만 골라가지고 그런 차들한테만 홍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차들 굉장히 많으니까 그렇게 하시던가 어쨌든 그 상황에 맞게 이렇게 하셔야 되고, 무조건 그냥 어느 날 가가지고 새벽에 전단지를 다 꽂아 놓으면은 경비하시는 분이 언제 또 걷어갈지 모르니까 이 부분을 정확히 확인을 하시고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어요. 그리고 2번 다가구 연립주택 원룸 주차되어 있는 차량들 있죠. 네, 저도 이제 저녁에 가서 또 동네 뭐 다가구 주택, 연립주택에 가서 또 따로 또 꽂아 봤었거든요. 일요일 날 저녁에 밤에. 그런 데는 경비하시는 분이 안 계시니까 그냥 뭐 꽂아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홍보 뭐 가능할 것 같으니까. 그래서 이런 다가구 연립 원룸이 많은 주택인 경우에는 오히려 더 편하게 할 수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참고로 하시고, 그리고 길거리 주차되어 있는 차량들 있죠. 그래서 저는 아침 일찍 나가서 이렇게 돌면서 길거리 주차장에 전부 다 저걸 꽂아놨는데, 이 경우는 뭐 누가 가져가질 않으니까 뭐 경비도 없고, 그러니까 아침에 예를 들어 와서 차를 가져갈 때는 뭐 확실히 그 차주한테 전달이 되는 거죠. 그리고 차량의 특징이 뭐냐면은 전단을 이렇게 꽂아두면 그 큰 거를 그 사람들이 이거 뽑아가지고 길에다 못 버려요. 무조건 차 안에 가지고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차에다 두고서 잠깐 쉬는 동안에 예를 들어 운전하다가 이게 무슨 전단이지 하고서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차량에다가 이렇게 홍보하는 거는 효과가 괜찮을 것 같으니까 그쪽 지역 상황에 맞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버스 정류장에 부착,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거 스카치 테이프 이용해 가지고 정류장에 몇 장 붙여 놓을 것 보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날은 이제 한 장만 붙여 놨었는데, 이것도 이제 이른 새벽에 나가서 한다든가, 늦은 밤에 이렇게 한다든가 하면 이 효과도 괜찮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아파트 우편함 같은 경우에는 이 대부분 사람들이 홍보물이 꽂혀 있으면 이게 무슨 상업적인 그런 홍보물인 줄 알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읽지 않고 버릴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좀 생각을 좀 많이 해봐야 되는 부분이고, 아파트에 꼭 하시겠다 그러면은 우편함 말고 운동도 할 겸 해가지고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문에다가 부착을 하는 게 좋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기타 외출하시거나 등산, 각종 모임, 종교 활동 하실 때 조금씩 가지고 다니면서 주변 사람들한테 직접 전해주는 거, 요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집회에서 하실 때는 Y배너 딱 설치해 놓고 현수막 설치해 놓고 전단도 같이 배포를 한다면은 그 효과가 굉장히 좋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 좀 더 적극적으로 하겠다 그러면은 본인 동네 말고 다른 동네에 가가지고 아파트 찾아가지고 그동안 여기 본인 지역에서 했던 그 노하우를 익힌 것을 다른 지역에까지 가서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다른 지역에도 한번 제 사는 지역 위주로 일단 하고, 다른 지역에 가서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네, 이렇게 짧게 말씀드렸는데요. 결국에는 이 대국민 프로젝트의 홍보 활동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본인을 위한 것이다. 예? 이 공익을 위하면서 이런 공익적인 마음으로 이런 뜻깊은 일을 하는 것은 결국 본인에게 돌아온다. 이게 우주의 섭리예요, 섭리. 예? 내가 좋은 일을 하면은 그 좋은 일은 반드시 본인에게 돌아가요. 네, 그것을 여러분들이 꼭 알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